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간음 중에 잡힌 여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 있듯이 구약 율법 아래서는 여자가 간음을 하다가 잡히면은 돌로 쳐서 죽이는 그와 같은 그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간음뿐이 아니라 다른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하는 그런 그 역사가 있었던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모세의 그 율법은 참으로 아주 무서운 법입니다. 법을 어기면은 아주 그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는 그런 그 벌을 받게 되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여자가 간음 중에 잡혔습니다. 여기에서 이 여자는 이 세상에 보이는 대로 여자들만을 얘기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자가 간음을 했다면은 남자가 있기 마련이에요. 간음은 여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자들이 더 할 수도 있는 거죠. 성경에 있는 창세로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의 여자가 나오는데 그 여자는 우리 육신적인 이런 여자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계집종에 의해서 태어난, 율법 아래서 태어난 모든 자들, 남자가 됐든지 여자가 됐든지 다 그것을 통칭해서 여자라고 하는 겁니다. 죄 짓는 것이 무슨 여자만 죄 짓습니까? 성경 말씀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푸니까 여자들만 아주 억압하는, 이 세상을 아주 여자들을 억압하는 그런 그 세상이에요. 성경 말씀 안에서 여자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다 여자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은 뱀이 여자와의 그 대화에 나오는데 거기에서의 그 여자, 바로 그것은 율법 아래서 태어난 여자를 얘기를 하는데, 여자는 어떻습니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게 여자예요. 육체를 통해서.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모든 영적인 여자는 아이를 낳아야만 되는 겁니다. 아이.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 여자가 두 종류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계집종을 통해서 난 육체를 따라 난 바로 이스마엘이 있고, 또 약속으로 말미암는 이삭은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래도 여자라고 해서 다 똑같은 여자가 아니에요. 물론 세상 육신 세계에도 마음이 고운 여자가 있고 마음이 악한 여자가 있고 이렇게 뭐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 안에서 여자라고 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있어서는 육체로 말미암는 율법 아래서 난 이스마엘과 같은 율법 아래 있는 여자가 있는가 하면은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율법의 저주 가운데서 자유함을 얻은 바로 그 자유하는 여자, 그에게서 맺어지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맺는 여자가 있다 그 말이에요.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천사로부터 말미암는 전해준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낳았습니까? 아들 예수를 낳았습니다. 바로 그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날에 있어서도 진리의 성령 보혜사, 아들의 영 보혜사로 말미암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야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게 되면은 계집종의 그 율법의 그 믿음 안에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사망의 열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5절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우리들이 육신에 이렇게 세상에서 살 때는 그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으로 말미암는 내 마음에 새긴 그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내 지체 속에 역사를 해가지고 사망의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사망의 열매. 사람이 왜 죽어야 되는지, 죽는 그 원인이 어딘지 그 로마서 7장 5절의 한 구절의 말씀에 해답이 다 들어있어요, 거기에. 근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왜 죄를 짓지, 사람이? 왜 죽어야 되지? 어떻게 해야 거듭나지? 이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원인을. 아, 이제 예수 믿으면 예수님께서 다 해주실 건데 믿습니다 하면 되지. 응? 그 이상의 거 뭐 알 게 뭐가 있느냐? 아, 이렇게 신앙들을 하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무엇이 거듭나야만 되겠습니까? 옷 잘 입고 뭐 깨끗이 입었다고 성형수술했다고 거듭납니까? 그런 거 백날 해도 거듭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들 이 마음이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율법의 마음에서 진리의 마음으로, 진리의 인격으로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오늘 말씀의 제목에 간음 중에 잡힌 이 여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슨 세상 얘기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에 문자적으로 보면은 여자가 간음하다 잡혔구만. 구약에는 돌로 쳐 죽인다 그랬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할까? 뭐 이런 그 무슨 소설책 얘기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바로 간음 중에 잡힌 그 여자, 그를 들어서 그 내적인 비밀이 감춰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교훈이 있다고 말이에요. 교훈. 바로 그 교훈이 무엇이냐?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그 역사를 들어서 내적인 비밀을 감춰두신 것은 바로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간음의 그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보면은 간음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육신의 세상에서 음란하게 간음하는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야고보서 4장 4절에는 간음하는 자들이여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과 벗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는 간음하는 거예요. 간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그런 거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니까 그거 구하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아이고, 우리 이거 세상에서 살아가는 건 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세상과 벗하지 않고 어떻게 삽니까? 그렇습니다. 믿는 자들도 다 세상에서 세상과 벗하면서 함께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중심에 여러분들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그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도 이 세상에서 다 먹고 입고 마시고 다 그러면서 살아갑니다. 그건 육신적인 것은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 중심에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오직 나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을 나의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고자 하는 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 차이. 이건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참으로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바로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진다고요. 마음 안에서. 우리들 마음 먹기 달린 거예요. 마음 먹기.
마음 먹기 달렸다니까 아, 그 뭐 어렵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들 마음이 무엇입니까? 마음에 새겨져 있는 것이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에 내 마음이 이게 얼마나 간교한지 성경 말씀에는 뱀으로 비유를 해서 뱀으로. 나에게 유익하면은 아주 선하고 아주 남도 아주 칭찬하고 함께 기쁨을 누리고 하지만은 내가 손해를 보거나 저거 하면은 그냥 상대방을 정죄하고 미워하고 죽이는 일을 하고 이 마음에서 전부가 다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마음에서. 바로 여러분들의 누구에게든지 다 마음이 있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동물 세계에 어떠한 동물도 아, 개마음이라고 말마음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네. 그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그들은 말을 못해. 근데 이 사람만이 말을 해. 선악을 분별을 해서 아주 그냥 지혜가 얼마나 큰지 세상을 지배를 하고 세상을 아주 그냥 내 맘대로 하고자 하는 거예요. 내 맘대로. 이 율법 아래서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 인생들 참으로 아주 자기중심적이고 완고하고 모든 것을 자기 맘대로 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기 맘대로 사는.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여기 대전 소제동에서 살았습니다. 우리 집에서 조금 얼마 멀지 않은 데서 그 말을 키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말 한 마리 가지고 있으면 그 집은 부자예요. 옛날에는, 그전에는. 왜? 그 말 하나 저거 해가지고서 뭐 운송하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돈을 잘 벌으니까. 그런데 이 말이 말을 안 듣습니다. 아주 망난이에요. 아주 그냥. 망난이 되면 그냥 온 동네가 막 난립니다. 이게 말하는데 부딪히면은 이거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말이 한번 날뛰기 시작하면은 그냥 막 이쪽 지금 신안동입니다. 그 굴다리 거기까지 그냥 막 그냥 내달리는 거예요. 말이 망난이지요. 이 사람이 망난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어디를 튈지를 몰라. 어디 목적지가 없어. 방향 설정이 안 돼. 럭비볼이 그냥 어디 튀면은 어디로 튈지 어떻게 합니까? 럭비볼. 여러분들 럭비라는 그 경기 보셨으면, 그러니까 땅에 떨어지기 전에 잡아야지, 땅에 떨어지면은 일로 튈지 좌로 튈지 우로 튈지 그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예?
율법의 사람, 곧 내가 그렇습니다. 내가. 환경 변화에 따라서 내 마음이 죽을 듯 하는 거야. 이런 마음도 가졌다, 이쪽 마음도 가졌다, 그냥 뭐 기뻤다, 즐겁다, 희로애락이 그냥 뭐 순식간에도 그냥 마음 안에서 그냥 춤을 추는 거예요. 그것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내 마음대로 못 삽니다. 어느 정도는 살으니까 내 마음대로 산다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건 왜 그러느냐? 바로 모든 사람의 배후에 이 세상을 주관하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치 못하면은 마귀가 나를 주관하고 있다고 하는 거, 이거 오늘날 신앙인들이 잘 몰라요. 아, 예수 믿으면 되지 뭐 마귀를 얘기를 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귀가 딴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인생들의 땅의 영적인 아비예요. 아비. 자기 아비도 모르는 자가 이 세상에서 무슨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자기를 낳아준 부모도 모르는데 어떻게 10계명을 보면은 제5계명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의 부모, 육신의 부모도 공경해야 되겠지만은 영적인 우리의 나를 낳아준 부모를 공경해야 돼요. 그러면은 마귀를 공경하라고 그러네? 이렇게 오늘날의 신앙인들이 아는 마귀는 그런 마귀가 아니에요. 그저 그냥 천사가 타락한 마귀에 그저 사람이나 죽이는 못된 사람과는 다른 그런 그 마귀로 알으니까 마귀에 대한 그 이 개념이 잘못되어 있어요. 아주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이 마귀의 그 간교함에 전부가 다 마귀의 그 궤휼에 빠져서 마귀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모르니까 그냥 마귀에게 잡혀서 마귀짓 하면서 사는 거예요. 오늘 신앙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인, 바로 그 간음이 이 세상과 짝하고 벗하고자 하는, 예수님보다도 더 세상을 사랑하고자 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여전히 예수 이름으로 세상 것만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들이 바로 간음하는 자다. 그 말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내가 이 세상에 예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 믿음 가운데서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가는지, 가고 있는지 이것을 알아야만 된다 그 말이에요. 간음하는 여자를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율법 아래서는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고. 그랬을 때에 몸을 굽히시고 땅에다가 글을 쓰셨어요. 무슨 글을 쓰셨을까요? 율법 아래서 죄 없는 자는 돌로 쳐라, 그런 얘기예요. 율법 아래서. 다시 또 두 번째 몸을 굽히시고 땅에 다시 글을 썼어요. 영적으로, 처음은 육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런 그 죄 없는 자, 또한 두 번째는 마음에서 죄 없는 자, 그런 자는 돌로 쳐라. 그랬을 때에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그래서 성경 말씀에 요한복음 8장 9절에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두 번 땅에다가 글을 써서 그들에게 얘기해 주신 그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육신적인 거, 영적인 그 죄, 율법 아래서 죄, 진리 안에서 죄, 십자가의 도 안에서가 아니면은 분별할 수 없는 겁니다. 그저 사람은 세상에 보이는 죄만 생각을 해. 그런 사람들은 교도소 갔죠. 교도소 안 가고 이 마음에서 죄 짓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죄의 그 병을 고쳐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육신의 병은 안 믿는 사람들이나 뭐나 다 보이니까, 보이지 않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영적인 죄, 그것을 말씀을 깨달아 알고 내 안에서, 내 마음 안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 믿는 분들이 내 마음에 거짓을 가지고 있고 훼방을 하고 있고 남을 정죄하고 미워하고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것을 나는 숨길 수 있지만은 안 속는 두 분이 계셔요. 안 속는. 예수님이 안 속고 마귀가 안 속아요. 마귀가. 근데 이게 사람인 나만 모르고 있어. 나만 모르고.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보혈의 응노 십자가의 도 안에서 나를 봐야 된다. 나를.
그래서 세 사람이 보는 거예요. 이제 제가 늘 그러잖아요. 내가 무엇을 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 내가 알고 예수님이 알고 마귀가 알고. 내 마음 중심에 내가 어떻게 살고자 하는 거 마귀가 알기 때문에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고자 하는 자에게 마귀가 범접을 못하는 거예요. 알기 때문에 범접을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중심을 보시고, 그런데 내가 나를 모르면은 어떻게 예수를 믿고 어떻게 천국에를 가고 그렇습니까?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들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도 아래서 이제는 율법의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나, 내 마음에 새긴 율법에서 비롯되는 모든 어두움을 드러내 주실 때에, 내가 그와 같은 역사를 이룰 때에 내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된다. 그러면 가책을. 세상에서도 양심의 가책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건 자기를 몰라서 그런 거죠. 자기를 몰라서. 모르는 자는 모르는 대로 갈 것이고, 이제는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 마귀의 정체를 바로 깨달아 알고 내가 마귀의 자식인 것을, 죄의 원인이 내 안에 있는 것을 알게 되면은 먼저는 내 양심에 딱 걸려버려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지를 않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한 자도 내 마음에 양심에 늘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걸리게 드러내 주시니까 내가 그 길을 안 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누구든지 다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그런데 치우쳐서 간음을 하게 돼 있다. 그 말이야. 간음을 하게. 그저 육신적인 세상에서 보이는 어떤 그 음란한 그런 그 간음하는 여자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서 율법으로 말미암는 세상과 짝하고자 하는 바로 그들이 간음하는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우리들이 온전히 주님 의지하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간음하는 여자에게 합니다. 너를 정죄하던 자가 어디 갔느냐? 없습니다. 저 혼자밖에 없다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정죄치 아니하노라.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마음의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내가 그 길을 가지 않고 오직 보혜사와 함께하는 자에게 있어서 어느 누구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정죄치 않아요. 내 안에 정죄의 세력이 십자가에 못 박게 되면은 내가 나를 정죄치 않고 누가 나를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랬을 때에 참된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 말씀 안에 그 모든 역사는 진리에 대해서 증거하러 오신 거예요. 진리에 대해서. 바로 오늘 간음하는 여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진리의 그 교훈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마음 안에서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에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된 자유와 기쁨과 평안이 여러분들 마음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